네, 이것은 푸켓 공항에서 비교적 가까운 나이톤부리 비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 일 수요일 오후 한 시 반입니다. 나이톤부리 비치 북쪽 끝에는 풀만 아카디아 나이톤부리 리조트가 위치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암석들이 있습니다. 나이톤부리 비치는 은근히 매력적인 해변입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단 첫 번째, 수심이 얕고요. 물이 맑습니다. 주변에 마을이 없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분위기가 있습니다. 모래의 질이 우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바다를 즐기려는 여행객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바다가 깊지 않기 때문에 바다에 와서 수영 즐기는 여행객들이 많습니다. 나이톤부리 비치는 나이양 비치에 비해서 조금 덜 발달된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용하고요, 분위기가 있어서 매력적입니다. 해변은 나이톤부리 비치가 나이양 비치보다 한 수 위입니다. 모래의 질이나 물의 맑기, 그리고 에머럴드 물빛, 이것은 나이톤부리 비치가 나이양 비치나 마이카오 비치보다 한 수 위입니다. 아주 수심이 얕죠. 모래의 질이 매우 곱습니다. 물이 맑습니다. 이것은 나이톤부리 비치입니다. 수심이 깊지 않기 때문에 바다를 즐기려는 여행객들이 많습니다. 바다에서 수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나이양 비치는 해변에 로컬 레스토랑, 로컬 카페, 이러한 샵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근데 나이톤부리는 해변 쪽에는 없고요. 도로변에 노점상들이 몇 곳이 위치합니다. 자, 이것은 나이톤부리 해변 모습이고요. 수심이 얕다, 얕고 물이 맑아서 여행객들이 수영을 많이 즐깁니다. 자, 이곳에서도 역시 보드 빌려서 보드 즐길 수 있습니다.
나이톤부리 비치입니다. 자, 칠월 삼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인데요. 우기지만 날씨가 좋으면 건기와 크게 다를 바 없는 환경입니다. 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행객들이 나와서 해변을 즐기고 있습니다. 수심이 얕아서 바다 즐기기 정말 좋습니다. 나이톤부리 비치는 제가 보기에 해변의 만족도는, 어, 푸켓 남쪽 최남단 나이안 비치에 버금갈 것 같습니다. 수심이 얕고 물이 맑습니다. 또 사람도 많지 않고요. 매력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이톤부리 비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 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모습을 촬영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